지금까지 지내온
코로나십구 확산세 급증에 따라 교회와 성도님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주일 예배 및 기타의 공예배를 비대면 온라인 영상 예배로 드립니다. 주일학교 또한 부서별 영상 예배를 실시합니다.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는 교회 문자와 교회 앱 알림을 통해 공지됩니다. 온전한 공예배 회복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끝도
십이월 이십일 기쁜 성탄절을 기념하는 비대면 주일학교 성탄 축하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영아부에서 유치부, 유년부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와 일청년부, 그리고 동일 프로이대 어린이집과 동일 프로이대 아카데미에 이르기까지 서툴지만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가득 담은 영상을 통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했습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전 세대가 함께하는 성탄절 예배가 비대면 실시간 온라인 영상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각자의 예배 처소에서 온 성도들이 함께 한마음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함께 찬송하며 가리라.